안녕하세요. 잇츠미의원 대전점 최승진 원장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이라면 얼굴에 계속 남아있는 여드름 흉터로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겠죠? 사실 여드름 흉터 치료는 피부과 의사 입장에서 쉬운 치료는 아닙니다. 반면에 피부과 오시는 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면 이 흉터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는 아마도 피부 문제 중에 거의 최고일 거예요. 남자분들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지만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화장을 해도 잘 가려지지도 않고 화장도 잘 뜨고 그렇다 보니 더 두껍게 화장하고 이 두꺼운 화장 때문에 또 피부가 안 좋아지고 이 거의 악순환의 메비우스의 띠예요. 실제로 상담 받으시다가 눈물이 글썽글썽 맺힌 분도 있었어요. 피부과에서 흉터 치료를 받은 후에 효과를 보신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드름 흉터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만약 효과를 못 보시고 반쯤 포기하고 계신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우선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치료가 됩니다. 여드름 흉터에도 종류가 있다는 걸 아셔야 해요. 제 설명을 들어보시고 당장 거울을 보시면서 내 흉터가 어떤 종류인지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대표적으로 여드름 흉터는 아이스픽, 송곳형이 있고 그 다음에 박스형, 롤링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아이스픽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이름 그대로 송곳에 찔린 듯 좁고 깊게 패인 흉터인데요. 작은 면적이지만 깊게 파여 있어서 이 흉터가 치료기간이 가장 길어요. 피부가 두꺼운 분들의 이마나 볼에서 많이 보이는 흉터입니다. 다음으로는 박스입니다. 흉터를 보면 네모나 박스와 같은 모양새로 광대나 볼 쪽에 많이 발생하는 흉터입니다. 치료기간은 송곳형 흉터처럼 조금 긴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롤링은 피부가 울퉁불퉁해지는 흉터입니다. 피하지방층에 섬유질이 형성되면서 피부를 잡아당기게 되기에 이렇게 울퉁불퉁한 흉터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피부가 울퉁불퉁해서 막상 스트레스는 가장 많이 받으실 수 있는데 다른 흉터들에 비해서 치료기간이 짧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흉터 가지신 분들은 절대 치료 포기하지 마시고 병원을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 흉터 종류를 왜 설명드렸느냐면 각각의 흉터 종류에 따라 그에 맞는 치료 방법을 선택하여 구분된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부과 프락셀 이벤트, 흉터 이벤트 이런 홍보들만 보고 무작정 피부과를 찾아가셔서 그냥 이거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내 흉터의 종류에 잘 맞으면 다행이지만 안 맞는 치료를 받게 되실 수도 있고 이러면 효과가 아무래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피부과에서 여드름 흉터 치료를 안 하는 곳은 거의 없어요. 근데 같은 여드름 흉터 치료라고 할지라도 치료하는 방식들이 병원마다 차이가 좀 있습니다.
MTS, PRP, 프락셀 레이저 등 아주 다양한 치료 방법들이 존재하지만 시술하는 방식에 따라 좋은 치료 또는 아쉬운 치료가 극명하게 갈리게 되는데요. 저희 병원에 오셨던 분들과 상담을 해봤을 때 대표적으로 실패하셨던 치료 유형 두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박피성 프락셀 레이저의 경우 일반 피부 그리고 흉터 피부를 구분해서 치료해야 합니다. 각각의 다른 깊이로 에너지를 변경하여 시술을 진행해야 흉터가 올라온다는 느낌이 생기게 됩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죠. 흉터는 당연히 피부 표면에서 더 깊게 들어가 있을 거고 에너지도 더 강한 에너지로 레이저를 쏴줘야 하는데 그냥 일괄적으로 쭉 치료하면 효과가 없습니다. 두 번째, MTS 시술을 받고 효과를 못 보신 경우 MTS는 이렇게 생긴 장비인데요. 사실 집에서 쓰시는 분들도 많아서 익숙하실 거예요. 이 MTS는 표면에 미세한 바늘들이 촘촘하게 있는데 보통 피부과에서 얼굴에 롤링을 해줘서 구멍을 내주고 거기에 재생을 시켜주는 여러가지 부스터들을 도포해줘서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용도로 사용하는데요. 이 MTS와 부스터만 단독으로 받아보셨다면 아마 여러 번 해도 큰 변화를 못 느낄 수 있어요. MTS는 단독 사용보다는 다른 레이저 장비와 함께 시술하는 것이 효과가 좋습니다. 피코 레이저와 같은 MLA 렌즈를 이용한 시술과 같이 받으면 피부 재생에 효과가 있는 스킨 부스터를 피부 속으로 침투시키기에 용이해지는 것이죠. 단독 사용보다는 다른 레이저와 함께 시술하여야 시너지 효과가 발생하는 시술입니다. 이렇듯 똑같은 치료를 진행하더라도 흉터의 종류 그리고 깊이를 잘 파악해서 맞춤형으로 치료를 받아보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여드름 흉터 치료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두 가지 방식을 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각각 치료 방식은 다르지만 원하는 목적은 같아요. 피부 자체적으로 회복 가능한 미세한 손상을 준 뒤에 회복되는 과정에서 콜라겐이 만들어지며 흉터를 재생시키는 목적입니다. 첫 번째로는 프락셀 레이저가 있습니다. 저희 병원은 이 프락셀 레이저만 3대가 있는데요. 피코웨이를 통한 피코 프락셀, 포토나 레이저를 이용한 어븀 프락셀, 그리고 유펄스 CO2 레이저를 이용한 프락셀입니다. 하지만 모든 흉터를 좋은 프락셀 장비가 있다고 다 프락셀 치료를 진행하는 것은 아니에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흉터의 종류가 다양하기에 프락셀로 치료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따라서 가장 먼저 3D 검사기로 사진을 찍은 후에 흉터의 종류는 어떤 것이며 그 깊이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피부 타입은 어떤지 등을 분석한 후에 치료 계획을 세워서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코프락셀의 경우 LIOB가 진피층에 유발될 수 있도록 해주는데요.
LIOB는 쉽게 말해서 재생입니다. 표피 및 미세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새롭게 콜라겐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앞서 설명드렸듯이 흉터 치료는 미세한 손상 후 이 손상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흉터를 치료할 수 있도록 구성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레이저 치료뿐만 아니라 콜라겐 재생을 돕는 스킨 부스터, RF, 고주파, 포텐자 이런 시술들을 재생치료도 진행해주면 더 회복이 빨라집니다. 최근에 피부과에서 피부 재생 목적으로 많이 쓰이는 방법이 있는데요. 피부 재생 물질인 쥬베룩입니다. 이 쥬베룩은 흉터뿐만 아니라 잔주름이나 피부 탄력 개선에도 많이 쓰는데 결과적으로 피부 재생을 통해 이런 효과들을 볼 수 있어요. 쥬베룩은 입자가 동그랗고 미세하기 때문에 피부층에 직접적으로 주입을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부작용이 발생이 낮고 안전합니다. 이 쥬베룩도 마찬가지지만 주입되면 피부 속에 미세한 데미지를 주고 그 데미지가 회복되면서 피부가 재생되는 원리인데요. 피부 재생에 있어 중요한 피부층은 0.3mm의 깊이인 얕은 피부층, 다른 말로 유두진피층입니다. 이 0.3mm 깊이의 바늘을 이용하여 약물을 주입해서 유두진피층에 재생효과를 일으켜주는 방식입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들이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여드름 흉터는 진짜 많은 스트레스를 주는데요. 내 흉터의 종류를 꼭 확인하시고 나에게 잘 맞는 치료를 받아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고민이 해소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여러분이 고민하시는 고민거리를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